인천시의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이 국가교통위원회 심의를 거쳐 국토부로부터 최종 승인을 받았습니다. 부평연안 부두선 등 세 개 신규 노선을 비롯해 모두 여덟 개 노선이 이번 변경 계획에 반영됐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시가 새롭게 마련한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이 국토부의 최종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인천시의 본격적인 사업 추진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번에 승인된 노선은 모두 여덟 개로 신규 노선 세 개가 포함됐습니다. 우선 부평역과 연안부두를 잇는 부평연안부두선이 신설됐습니다. 또 제물포역과 연안부두를 잇는 제물포 연안부두선이 반영됐습니다. 인천 일 호선을 송도 팔공구로 연장하는 사업도 포함됐습니다. 이 밖에 나머지 네 개 노선은 일부 조정 사항이 반영됐습니다. 특히 송도 트램은 순환선으로 변경됐습니다. 인천 이 호선 검단 연장의 경우 기존 계획과 동일하게 반영됐습니다. 여덟 개 노선의 총 길이는 팔십칠 점 칠구 킬로미터로 철도망 건설에 이조 팔천육백이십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될 계획입니다. 사업이 계획대로 추진되면 철도의 수송 분담률은 십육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또 도심 어디서든 십오 분 이내 접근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인천시는 이번 변경안이 도시철도 중심의 대중교통 체계 구축과 신도심과 원도심 간 균형 발전, 지티엑스-B 노선의 수혜 확대에 중점을 뒀다고 설명했습니다. 시는 여덟 개 노선 중 인천 이 호선 검단 연장과 부평 연안부두선, 송도 트램 등 세 개 노선은 연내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한다는 계획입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